안녕하세요. 엑스챔스 테니스 마스터입니다. 최근 비도 오고 테니스 보랴 체력이 방전되어서 오늘은 진짜 쉬자 쉬자 했는데 댓글을 보았습니다. 차세대 빅2의 대결 기대가 됩니다 라는 것을 보고 안되겠다, 이건 쇼츠라도 만들어야겠다, 이 정도는 꼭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초짧은 영상 제작합니다. 네, 4강 때 길게 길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도 시너와 조코비치의 대결 미치게 기대가 되거든요. 아마 이거 올라오는 시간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뒤에 홀거 루네와 알카라즈의 경기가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이거 딱 1시간 만에 만들어 보자 하고 있거든요. 이번 맞대결 정말 차세대 신예 탑급의 대결이죠. 차세대 신예 탑이라고 하면 알카라즈, 루네 그리고 야닉 시너입니다. 그중 시너는 올라와서 조코비치와 결전 4강전을 준비하고 있고요. 오늘 밤에는 홀거 루네와 알카라즈가 만나죠. 이 둘이 만나는 것은 오픈 시대 이후 20세 선수 2명이 wimbledon 8강에서 처음으로 맞붙는 겁니다. 좀 더 해볼까요? 알카라즈와 루네는 페더러, 나달, 조코비치에 이어서 21살이 되기 전에 같은 해에 롤랑가로스와 wimbledon 남자 단식 8강전에 등장한 네 번째, 다섯 번째 선수인 것인데요. 다시 말하면 천재죠, 천재. 네, 그 테니스 천재들이 wimbledon 8강에서 만났으니 이거 안 볼 수 없겠죠. 그만큼 역사적인 new young gun의 매치가 될 수 있습니다. 두 테니스 천재는 동갑입니다. 동갑이고 생일도 거의 비슷해요. 한 명은 5월, 한 명은 4월. 이미 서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12살 때 프랑스 주니어 대회에서 복식 파트너로 같은 쪽 코트에서 뛰기도 했죠. 그때 이겼는지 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저 둘이 아마 복식 파트너로 나온다면 와우, 그것도 명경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이 파트너는 나중에 레이버컵 정도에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루네와 알카라즈는 서로 상대 전적이 1대1입니다. 넥스트 제너레이션에서 알카라즈가 우승을 할 때 루네를 꺾었었죠. 그렇지만 루네는 22년 파리 마스터즈에서 알카라즈를 이겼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알카라즈가 중간에 부상으로 기권을 했고요. 둘 다 공격적인 테니스를 하고 루네는 뭐 악동으로 알려진 만큼 상당히 신경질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wimbledon 경기에서만큼은 보는 사람의 재미를 배가시켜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이 둘 인터뷰를 살펴보면 알카라즈는 베레티니를 꺾고 나서 저는 정말 이 대회가 기대가 됩니다 라면서 우리는 많은 순간을 공유했고 12살 때부터 같이 운동을 했습니다. 서로에게 메시지를 보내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우리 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도 동일한 생각이겠죠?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루네도 그와 함께했던 어렸을 때를 기억하면서 그는 언제나 코트에서 열정적이고 엄청난 힘이 있다. 그는 똑같은데 엄청 좋아졌고 빠르게 좋아졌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젊은 선수들이 이렇게 투어에서 정말 좋은 성적을 거둬서 보기가 좋고 우리가 복식을 했었는데 다시 할 수 있기를 바라지만 이제 우리는 싸워야 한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오늘 밤입니다. 테니스 팬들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보려고 합니다. 누가 이길지 너무나 궁금한데요. 그럼 오늘은 짧게 이것으로 들어가려고 하고요. 루네에게 이번 대진에 대해서 두려워할 만한 상대가 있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가 말하길 베레티니는 슈퍼 터프하고 알카라즈는 세계 최고입니다. 이 두 명이 있지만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흥분됩니다. 오늘 경기 재미있게 보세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테니스를 재미있고 신나고 똑똑하게 즐길 그날을 위해 오늘도 저 테니스 마스터는 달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테니스는 역시 엑스챔스 테니스 마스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Come on!